Practically anything of value requires, 이거 동사입니다. Requires that we take a risk of failure or being rejected. 동사 두 개고요. 접속사는요. 여기 that이 나왔죠. 어 잠깐만요. 어, that은 이렇게 해야겠군요. 왜냐하면 require라는 동사 뒤에 나왔으니까 이렇게 여기서부터 어디까지? 여기까지 묶어주시면 되겠죠. Practically anything of value. 가치를 가지고 있는 어떤 것이죠. 가치 있는 것, 가치 있는 것. 오케이? value의 어떤 것이니까 가치 있는 것 이렇게 하시면 되는 거죠. 가치를 가지고 있는 어떤 것은요. requires, 필요로 합니다. 뭘요? We take a risk of failure or being rejected. 우리가 failure, 실패 또는 being rejected, 거부되어짐에 대한 위험을 감내해야 된다라고 하는 것을 요구합니다. 여기서 한 가지 보실 만한 것은 문법적으로 여기서 or이라는 단어가 등위접속사가 나온 건데 여기서 being rejected라고 나오잖아요. 이 부분을 좀 보셔야 되는데 뭐냐면 어쨌거나 뭐에 붙는 거야? 여기 of라고 하는 전치사 뒤에 이렇게 붙는 거죠. 전치사 뒤에. 그래서 여기 failure라는 명사가 나오고요. 여기는 일단 뭘 썼어야 돼요? 여기는 명사를 써야 되는 자리니까, 명사 자리니까 일단은 뭐? 일단은 동명사, 동명사 ing를 쓰는 것까지는 이해가 되시죠? 오케이? 그런데 우리 원칙이 있었어요. 어떤 원칙이 있었냐면 시제를 가지고 있는 진짜 동사건, 시제를 가지고 있지 않은 가짜 동사건, 그 왼쪽에는 뭐가 나와야 된다? 그 왼쪽에는 무조건 행위자가 나와야 돼요. 맞습니까? 그럼 여기서 이 왼쪽에 행위자가 나와야 되는 거죠. 근데 있어요, 없어요? 없죠. 왜 없어요? 생략했어요. 왜 생략했어? 똑같으니까. 누구랑 똑같아? 여기랑 똑같죠. we가 되는 거죠. 그럼 우리가 거부하는 주체예요? 거부하는 대상이에요? 둘 다 돼요. 우린 거부할 수도 있고요. 거부당할 수도 있어요. 근데 그럴 때 뭐 해라? 뒤를 봐라. 뒤에 보니까 누구를 거부하는지, 무엇을 거부하는지가 나와요, 안 나와요? 안 나오죠. 그럼 뒤에 있는 애가 앞으로 온 거죠. 뒤에 있던 애 목적어 앞으로 온 거죠. 우리 목적어를 앞으로 옮긴 것을 수동이라고 불러요. 그래서 ing도 쓰고 뭐도 쓰고 싶어? be동사 플러스 피피라고 하는 수동도 쓰고 싶었던 거예요. 그래서 being rejected 라는 형태가 나온다고요. 됐습니까? 우리가 실패를 하거나 being rejected, 거부되어지는 위험성이라고 하는 것을 요구합니다. This is the price. 이것이 여기서 price라는 단어는요. 대가라고 해석하세요. 대가. 가격이라고 해석하지 말고 이것은 대가예요. 우리가 값을 치러야 되는 거죠. 대가를 치러야 되는 거잖아요. 자, we all must pay for achieving the greater rewards lying ahead of us. 됐죠? 지금 동사가 지금 두 개입니다. 동사 두 개라서 접속사는요, 눈에 안 보이죠. 안 보이는데 price 명사, we 명사, 뭐 all must pay. 됐죠? 그럼 여기 뭐 pay 뒤에 목적어 명사가 빠져 있는 거죠.
됐습니까? 오케이? 그럼 여기서 we all must pay for achieving the greater reward lying ahead of us 가로 묶어주시면 되는 거죠. 됐습니까? 여기에 뭐가 있어? 여기에 that이란 단어가 이렇게 생략되어 있는 것이다. 이것이 이것이 바로 we all must pay. 우리 모두가 지불해야만 하는 것이죠. 뭘 위해서? 무엇을 위해? For achieving the greater reward lying ahead of us. 우리 앞에 ahead of us. 우리 앞에 놓여 있는 그 위대한 보상을 성취해내기 위하여 우리 모두가 지불해야 되는 대가인 것이죠. 그럼 여기서 this가 뭘 말하는 거예요? 이 this라고 하는 것이 뭐 take a risk of failure or being rejected 요게 되는 거죠. 됐습니까? 그러니까 한마디로 우리가 그런 거 있잖아요. 어, 뭔가 시도해야 되죠. 뭔가 해야 이루든지 말든지 하죠. 실패하지 않는 가장 좋은 방법이 뭐예요? 아무것도 안 하는 거예요. 가만히 있으면 실패하지 않아요. 그러니까 뭔가 해야죠. 근데 뭔가를 한다라는 건 실패와 성공의 둘 중에 하나를 갖게 된다라는 뜻이죠. 이해됩니까? 근데 어쩔 수 없어요. 오케이? 그러니까 실패를 감내해야 된다고요. 어쩔 수 없는 거라고요. 그죠? 멋진 말이죠. 잠깐만, 우리 넘어가지 말고 요거 하나만 적어놓고 할까요? 여기서 lie란 단어 나오잖아요. 우리 조금 전에 rise랑 raise랑 이야기했었던 것처럼 여기도 요거 하나만 적어놓고 갑시다. 어떤 거냐면 lie라는 단어가 있고요. lay라는 단어가 있다 그랬죠. lie라는 단어의 과거가 뭐다? lay. 과거 분사는 뭐다? lain. 지 멋대로 바뀌네요. 자동사. lay, laid, 그리고 laid. 어라, 규칙성을 가지고 바뀌네요. 타동사. 이렇게 하시면 되죠. <clears throat> 됐습니까? 이렇게. 자, 가봅시다. 어, 여기서는 lying입니다. 자동사. 목적어. 그죠? Lying ahead of us. 이렇게 나오니까요. 뒤에 가봅시다. To take risks means, 얘가 동사입니다. Means you will succeed. Sometimes, sometime, but never to take a risk means that you will never succeed. 됐죠? 동사가 지금 네 개입니다. 접속사 세 개 필요하죠? 제일 먼저 나오는 것은 to take risks. 얘가 뭐가 돼? 주어가 되는 거죠. 그럼 뒤에 뭐나 주어 동사, 주어 동사니까 여기에 that이라는 단어가 이렇게 숨어 있는 것이고요. 그런 다음에 but 이렇게 나오고요. 다시 한번 to take a risk. 이게 뭐가 되는 거야? 다시 한번 that. 아이고, 미안해요. means that 여기 나오네요. Sorry. means that 이렇게 나오는 거죠. 여기서부터 여기까지요. 그럼 다 찾았네요. 됐죠? 근데 잠깐만, 참 특이하게도 어, 동명사 주어를 우리가 되게 많이 봤는데 이게 뭐야? to부정사 주어죠. 근데 어쨌거나 셀 수 있어 없어? 셀 수 없죠. to부정사라고 하는 것은 셀 수가 없죠. 셀 수 없다라는 게 무슨 뜻이야? 얘는 단수란 뜻이죠. 셀 수 없으니까 복수가 되지 않고요. 복수가 안 되니까 무조건 단수인 거예요. Means that 이런 뜻입니다. You will succeed sometime. 당신 위험을 감내해 언젠가는 성공한다는 뜻이에요. But 그러나 never take a risk. 잠깐만, never to take a risk 부분에서 어느 부분? never의 위치 보세요. never의 위치.
준동사에 대한 부정 어떻게 한다? 준동사의 앞에다가 준동사의 앞에다가 never 쓰기로 했죠. 맞습니까? Never take a risk. 위험을 감내하지 않는다는 것은 means that 이런 뜻입니다. You will never succeed. 당신이 죽었다 깨어나도 성공할 수 없다는 뜻인 거예요. 오케이? 위험을 감내하지 않으면. 자, 이런 거죠. 여기다 잠깐만 정리. 위험을 감수하면 위험을 감수하면 감수하면 성공의 가능성이 있고요. 위험 감수를 하지 않으면 성공 따위는 죽었다 깨어나도 존재할 수 없다라는 거죠. 됐습니까? 그럼 위험을 감내할 것이냐, 감내하지 않을 것이냐, take a risk를 할 거냐, 말 거냐 이런 거죠. Life, 우리의 삶이라고 하는 것은 is filled with, 그냥 묶어서 보면 되죠. Is filled with a lot of risks and challenges. And if you want to get, get away from all these, you will be left behind in the race of life. 동사 지금 세 개입니다. 접속사는요, 당연히 여기 and가 나오고요, if가 나오죠. if부터 어디까지? 여기까지요. 우리 삶이라고 하는 것은요, 굉장히 많은 위험과 도전으로 가득 차 있습니다. 그리고 만약에 당신이 to get away from all these, 이 모든 것으로부터 떨어져 있기를 원하신다면 여기서의 all these, 이 all these가 뭘 말해? A lot of risk and challenge가 되는 거죠. 얘가 이게 되는 거라고요. 얘는 뭘 말하는 거야? 이거 말하는 거죠. 나 위험으로부터 같이 있고 싶지 않아. 위험으로부터 떨어져 있고 싶어. Get away 이거 말하는 거죠. Get away 떨어져 있고 싶어 라고 하면 라고 하면 성공할 수 있다, 없다? 성공할 수 없다. 뒤에 you will be left behind. 당신 뒤에 남겨져 있게 될 것입니다. 어디에서? In the race of life. 삶이라고 하는 이 경주 속에서, 삶이라고 하는 이 레이스에서 당신 뒤처져 있게 될 것입니다. A person who can never take a risk can't learn anything. 동사 두 개 who 여기서부터 어디까지? 여기까지요. 그럼 앞에 있는 거 수식하는 거죠. Can never take a risk. 절대로 위험을 감내할 수 없는 그런 사람은 성공해, 못해? 못해. Can't learn anything. 아무것도 배울 수 없어요. 위험을 감내하지 않으면 아무것도 배울 수가 없어요. For example. 잠깐만, 이런 표현들은 밑줄 쳐놓고 for example. 이런 거는 꼭 기억하시는 거죠. 예시. 근데 예시라고 하는 것이 언제 나온다? 전체가 나오고 일부가 나왔을 때가 예시다. 이거 기억나시죠? 예를 들어서 if you never take the risk to drive a car, you can never learn to drive. 동사 두 개입니다. 여기 if가 나오고요. 여기서부터 어디까지? 여기까지요. 그럼 우리 어떻게 연결할까요? 여기서 drive a car, drive a car, 자동차 운전, 여기서 risk 이렇게 연결하시면 되죠.
됐어요? 이게 전체죠. 위험이라고 하는 것이 전체가 되는 것이고요. 그 전체에 대해서 자동차 운전은 우리가 할 수 있는 여러 가지 중에 하나가 되는 거잖아. 얘는 뭐가 된다? 부분이 된다. 전체에 대한 부분이니까 이게 예시다가 되는 것이고요. You can never learn to drive. 당신이 운전하는 것을 배울 수가 없는 것입니다. 잠깐만. Can't learn anything. 아무것도 배우지 못합니다. 운전하는 것을 배우지 못합니다. 당연히 for example이 되는 거죠. 그러니까 항상 기억해야 되는 것은 전체와 일부 관계가 예시다. 기억나시죠? 뒤에 If you never take the risk of being rejected. 당신이 rejected, 거부되어진다라고 하는 위험을 감내하지 않는다면 you can never have a friend. 당신 친구를 그리고 파트너를 절대로 가질 수가 없을 겁니다. 이거는 뭐예요? 두 번째 예시가 되는 거죠. 됐습니까? 또 한 가지 잠깐 문법적으로 being rejected. 여기서 being rejected가 되는 것은 뭐랑 똑같다? 아까 여기서 being rejected랑 똑같은 거죠. 이해되십니까? 여기도 뭐가 있는 거야? 우리가 있죠. 그럼 우리는 거부한다, 거부, 거부를 받는다, 거부 받는다. 아니, 야, 나랑 같이 놀래? 라고 물어봐야 제일 꺼져. 인지. 그래, 좋아. 인지가 될 거 아니야. 이해되시죠? 시도하지 않으면 어떻게 친구가 있겠어요? 어떻게 파트너가 있겠어요? 말도 안 되는 거죠. Similarly, 마찬가지입니다. By not taking the risk of attending an interview, you will never get a job. 자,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아이고, 여기까지. 됐습니까? By not taking. 이런 것도 잘 보세요. not의 위치 잘 보세요. 요 not의 위치가 아까 나왔던 never랑 똑같은 거죠. 여기 나오는 never랑 여기 나오는 never의 위치랑 여기 나오는 어디 갔어? not의 위치랑 동일한 거죠. 어디다 써라? 앞에다 써라. 얘는 동명사 앞에 쓴 거죠. 그러니까 준동사에 대한 부정은 준동사 앞에다 쓰는 거죠. Not taking the risk of attending an interview. 인터뷰에 참석한다라는 위험을 감내하지 않, 않음으로써 않음으로써 you will never get a job. 당신은 절대로 직업을 갖지 못하게 될 것입니다. 됐죠? 시도해야 뭔가를 얻을 수 있다. 이 말이 되는 거죠. 됐습니까? 오케이. 자, 여기까지.